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먼저 배터리 팔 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종가 기준 살펴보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외국인 비중 전주와 동일하게 사 점 사 퍼센트였고요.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이십구 점 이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구 점 오오 퍼센트, 엘지화학 삼십 점 구사 퍼센트 외국인 비중이고요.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의 외국인 비중은 전주보다 조금 늘었습니다. 에코프로 비엠이 십 점 팔오 퍼센트, 에코프로가 영 점 사일 퍼센트포인트 외국인 비중 올라가면서 이십 점 영사 퍼센트, 나노신소재 팔 점 일오 퍼센트 외국인 갖고 있고요. SK이노베이션 십삼 점 오칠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 삼십일 점 팔사 퍼센트, 피엔티가 외국인 비중 육 점 일칠 퍼센트로 전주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 베스트 파이브 꼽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이 상품 클릭하거나 터치 한 번만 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오 위는 캐즘에도 배터리 건식 공정 경쟁 치열, K배터리 분쟁 회피 고심입니다. 글로벌 배터리 기업들이 잇따라 건식 전극 파일럿 라인을 가동하는 가운데 관련 특허 기술 확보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이십삼 일 시장조사업체 에스엔이 리서치가 발간한 이천이십오 건식 전극 특허 전략 리포트에 따르면 건식 공정은 배터리 캐즘에도 주요 업체의 투자 확대에 힘입어 상용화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건식 공정은 양극과 음극을 만드는 전극 공정에서 활물질을 고체 파우더로 만들어 금속 극판에 코팅하는 방식입니다. 현재 대부분 기업이 도입한 습식 공정 대비 건식 전극 공정은 비용과 시간 등 모든 면에서 배터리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차세대 제조 공법으로 게임 체인저로 불립니다. 테슬라가 이천십구 년 맥스웰을 인수하면서 건식 전극 기술을 선도적으로 확보했으며 이르면 올해 또는 내년에 양산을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중국 씨에이티엘은 올해 점진적으로 양산을 추진하기 위해 일부 대형 셀에서 건식 공정 적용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고, 비야디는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 파나소닉은 미국 기가팩토리와 협업해 지난해 파일럿 운영, 올해 일부 양산 단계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국내 배터리 삼 사도 파일럿 라인을 운영 중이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천이십팔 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가운데 경쟁이 치열해지는 만큼 분쟁 회피 전략이 중요해졌다고 에스엔이 리서치가 분석했습니다. 앞으로 건식 전극 공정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어떻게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건식 공정을 도입하느냐가 글로벌 배터리 시장 판도를 좌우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사 위 에스케이와 엘지, 미국의 중국 봉쇄로 다시 손잡는다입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국내 배터리 업계 맞수이자 악연으로 꼽히는데요. 이천이십 년 당시 배터리 기술 유출을 놓고 대규모 소송전을 벌인 이후 거래 관계를 완전히 끊었지만 최근 다시 거래를 재개하며 화해 모드가 형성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는 최근 미국에 위치한 배터리 셀 제조 업체에 전기차용 배터리 분리막 원단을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량은 전기차 삼십만 대 분량으로 공급 시기는 올 사월부터 내년까지입니다. 금액은 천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가 계약 조건에 따라 고객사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최종 납품처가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스텔란티스 합작 법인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지화학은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로부터 분리막 원단을 넘겨받아 가공한 후 엘지에너지솔루션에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놓고 재계에서는 엘지와 에스케이가 화해 모드에 들어갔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은 이천십일 년 당시 엘지화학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 배터리 기술 관련 특허 침해 소송을 하며 갈등이 시작됐는데요. 엘지화학에서 분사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영업 비밀 침해를 이유로 에스케이온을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 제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한국과 미국에서 법적 소송이 이어지면서 양측은 배터리 관련 모든 거래를 끊었었는데요. 양측 소송 결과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에스케이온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영업 비밀을 침해한 것으로 미국 아이티씨가 판결했습니다. 에스케이온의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십 년간 미국 수입 금지 명령도 나왔었죠. 이후 정부가 나서 SK온 측이 이조 원의 합의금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법적 분쟁을 끝내기로 했는데 깊어진 양측 갈등의 골은 좁혀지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여파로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는 십 년 넘게 이어왔던 우량 고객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분리막 납품처를 잃게 되면서 지난해 적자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최근 캐즘이 예상보다 길어지고 미국의 중국산 배터리 소재 배제 정책으로 인해 양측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 다시 협력관계를 복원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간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대신 선전 시니어 테크놀로지, 창신 신소재 등 중국 업체로부터 분리막을 공급받아 왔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관세뿐 아니라 중국 기업의 우회 수출까지 막는 조치를 내놓아 적극적인 중국 봉쇄에 나서고 있는 모습이며 이것이 엘지엔솔의 한국산 분리막 대체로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사 분기 기준 글로벌 배터리 분리막 시장에서 중국의 점유율은 무려 팔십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 위, 미국 관세 캐즘 함께 넘는다. 현대차 포스코 철강 배터리 동맹입니다. 현대차 그룹과 포스코 그룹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고율 관세 파고를 넘기 위해 철강과 배터리 사업에서 동맹 관계를 구축합니다. 현대차 그룹이 계열사인 현대제철을 통해 미국에 짓기로 한 팔조 원 규모의 제철소에 포스코가 공동 투자하는 한편 이차 전지 소재 확보와 저탄소 철강 제품 개발에 양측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현대차 포스코그룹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철강 및 이차 전지 분야 상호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포스코는 총 오십팔억 달러, 약 팔조 오천억 원을 투입하는 현대차 그룹의 미국 루지애나주 제철소 건설에 지분 투자로 참여하게 됩니다. 투자 규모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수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현대제철의 루지애나 제철소는 자동차 강판에 특화해 이천이십구 년 상업 생산을 목표로 하며 연간 이백칠십만 톤의 열연, 냉연 강판 생산 능력을 갖출 계획입니다. 이들은 원팀을 이뤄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위기를 극복하고 북미 시장에서 새 사업 기회를 모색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현대차 그룹은 미국 시장 판매 호조로 글로벌 완성차 삼 위로 올라섰고 현지에서 차량용 강판을 조달해 가격 경쟁력 확보, 성장 동력 강화에 힘을 쏟는다는 전략입니다. 포스코는 공동 투자한 미국 제철소를 통해 십여 년간 보호무역 장벽으로 제한된 북미 철강 시장 진출에 교두보를 마련하게 됩니다. 국내 철강업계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던 두 그룹이 동맹하는 것은 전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이례적인데요. 전방산업 침체와 중국발 공급 과잉, 통상 압력 등 복합 위기 앞에 적과의 동침을 선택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미국 생산 거점 확보 효과가 있으며 현대차는 막대한 투자 부담을 줄이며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사는 전기차 배터리 소재에서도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현대차는 포스코의 이차전지 value chain을 활용해 안정적인 소재 공급망을 확보하고 포스코는 이차전지 연구를 함께 할 수 있는 제품 판매처를 확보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위 포스코퓨처엠 구형 흑연 직접 생산, 배터리 공급망 탈중국 본격 시작입니다. 포스코퓨처엠이 배터리 음극재 제조에 필요한 전 단계 원료인 구형 흑연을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에 백 퍼센트 의존하던 구형 흑연을 직접 생산해 배터리 원료의 중국 의존도를 낮추겠다는 의도인데요. 포스코퓨처엠은 이십이일 이사회를 열어 구형 흑연을 만드는 가칭 카본 신소재 주식회사를 자회사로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생산 공장 건설에는 삼천구백육십일억 원이 투입되며 공장 입지는 논의하고 있는데요. 포스코퓨처엠은 직접 만든 구형 흑연을 활용해 세종 공장에서 음극재를 생산한다는 계획입니다. 배터리 음극재는 천연 흑연, 구형 흑연, 음극재 단계를 거쳐 만들어집니다. 광산에서 캐낸 천연 흑연은 입자가 불규칙하고 불순물이 많아 배터리 음극재 재료로 바로 사용할 수 없는데요. 입자를 고르게 하기 위해 둥근 형태로 만들고 순도를 높인 구형 흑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구형 흑연을 모두 중국에서 수입하는데요. 이 때문에 중국의 수출 제재 등에 국내 배터리 산업이 흔들릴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천연 흑연의 공급망 다변화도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 호주 광산업체 시라 리소시스와 흑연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시라 리소시스는 아프리카 모잠비크 발라마 광산에서 채굴하고 있으며 포스코 그룹은 또 다른 천연 흑연 광산 투자처를 찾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스코퓨처엠 관계자는 중국 이외 국가에서 흑연을 수입해 국내에서 직접 구형 흑연을 생산하면 배터리 탈중국 value chain을 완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 배터리 업황 개선 신호, 양극재 수출 연속 증가입니다. 양극재 수출이 올해 들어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진했던 양극재 수출이 증가세를 보이며 배터리 시황 개선의 신호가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관세청 수출입 무역 통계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삼원계 양극재 수출액은 십이억 오천삼백육십삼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는 전분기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것입니다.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월별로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양극재는 리튬 이온 배터리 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핵심 소재입니다. 삼원계 양극재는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이 전기차 배터리용으로 공급하는 엔씨엠, 엔씨에이 양극재를 주로 말합니다. 국내에서 생산된 양극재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SK온 등 해외 공장으로 대부분 수출되는 만큼 양극재 수출량은 배터리 생산량의 선행 지표로 꼽히는데요. 지난해는 전기차 수요 부진에 따라 배터리 생산량도 줄고 양극재 수출도 부진했습니다. 가격 경쟁력이 높은 중국산 엘에프피 양극재 비중이 늘어난 것도 삼원계 양극재에 집중하는 국내 기업의 수출의 악재로 꼽혔습니다. 양극재 기업들의 실적을 보시면 지난해 엘엔에프가 오천백이억 원의 적자를, 에코프로비엠도 삼백사십일억 원 영업손실, 포스코퓨처엠은 칠억 원의 영업이익을 내는데 그쳤습니다. 올해는 고객사 재고 소진과 신차 효과에 따른 물량 확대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돼 양극재 업계의 실적 개선이 가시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광물 가격이 안정화 추세를 보이고 있고 고객사 재고 조정도 마무리되면서 수요가 반등하기 시작한 것으로 분석된다며 올해 예정된 신차 출시 효과도 나타나면서 지난해 대비 판매량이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